보혈은 주 예수 피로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죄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는 듯한 은혜는 변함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는 듣는 비권세 한없이 크도다. 날 정케 하신 비보니 그 사랑 크도다. 살 동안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이 기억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그날까지.
살 동안 받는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사랑하신 아들 윤도결 학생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푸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나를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343장 계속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도결이를 축하하는 마음으로 힘차게 기쁘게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기쁜 일이 있어 하늘 종치네 먼데 죄인 돌아왔도다. 부친께서 길에 마중 나가서 잃은 자식 도로 찾았네. 영광 영광 주께 돌리세 하늘 풍류 소리 크도다. 파도 소리 같은 찬미 소리를 천지 진동하게 부르네. 기쁜 일이 있어 하늘 종치네 회개한 자 화목하도다. 죄의 종된 자를 놓아주시니 거듭나고 죄를 이겼네. 영광 여세 하늘 풍류 소리 크도다. 파도 소리 같은 찬미 소리를 천지 진동하게 부르네. 하늘 종을 치고 잔치 베푸네 노인 죄인 참여하도다. 오늘 귀한 영혼 거듭났으니 기쁜 소식 전파하여라. 영광 영광 주께 돌리세 하늘 풍류 소리 크도다. 파도 소리 같은 찬미 소리를 천지 진동하게 부르네. 네. 계속해서 찬미 281장인가요? 네. 281장 부르시겠습니다. 내 구원 되신 주님의 큰 상처 보니 그 보혈 샘을 이루어 강같이 흐르네. 저 맑고 정한 샘물이 날 깨끗하게 하도다. 예 씻어주신 은혜를 내 어이 찬송하느리.
죄 중에 죽은 옛 몸을 물속에 잠그고 새 생명으로 일어나 주 보혈 공일세. 한없는 은혜세 일시 씻어주신 은혜를 내 어이 찬송하느리. 나이 예수님.
예, 우리 윤도결 학생이 이제 침례를 받았습니다. 이제 입교 절차를 할 텐데요. 우리 서기 장로님께서 나오셔서 우리 윤도결 학생을 우리 무등교회의 새 가족으로 받아들일 것을 제안하고 동의하겠습니다.
먼저 요것도 줘야죠. 오늘 침례를 받은 윤도결 학생을 우리 무등교회에 입교하기로 제안합니다.
예, 어느 분 제창하십니까? 예, 그러면 우리 도결이가 무등교회에 입교하는 것을 찬성하시면 모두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와, 도결이 좀, 와, 만장일치. 예, 자, 만장일치로, 예, 우리 윤도결 학생이 무등교회의 새 가족으로 이제 입교하였습니다. 예, 축하합니다. 이제 우리 서기 장로님께서 침례 증서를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침례증서 제24-5호 성명 윤도결, 생년월일 2012년 4월 17일생, 이의 사람은 2024년 12월 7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호남 앞에 무등교회에 입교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24년 12월 7일 시침목사 서명수, 담임목사 서명수, 교회서기 김효천.
예, 이어서 우리 선교자님이 나오셔서 우리 윤도결 학생 환영 인사 해 주시겠습니다.
네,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시고 나오실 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오늘 우리 윤도결 학생에게 하늘의 음성이 그렇게 들렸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아들로서 아까 가사에 있듯이 죄 많은 세상 이기고 하늘까지 꼭 가기를 바라고 정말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윤도결 학생, 이제 오늘 몇 번째 생일이라고요? 예, 두 번째 생일입니다. 예. 자, 엄마 뱃속에서 양수에서 태어났고, 오늘은 물과 성령으로 다시 두 번 태어났습니다. 예, 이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무슨 남? 예, 거듭남. 예. 그래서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앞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예. 우리 윤도결 학생이 저희의 타락한 육의 본성을 죽이고 이제 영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이제 13년의 세월을 혼자 살아왔다면 나머지 127년의 세월은 우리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당신의 아들로 거듭난 윤도결 학생에게 하늘에 속한 놀라운 복들을 마음껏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직은 어리고 또 판단이 성숙하지 못하지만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지도하시고 또 세워주셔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그리고 기도와 감사가 이 아들의 마음과 삶 속에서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윤도결 당신의 사랑하시는 아들이 아버지를 부를 때마다 하나님 듣고 응답해 주시오며 이 아들의 앞으로의 삶 가운데에 당신의 사랑과 은혜와 돌보심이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우리의 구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자, 이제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자, 우리 가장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여집사님 나오셔서, 예, 자, 독일 앞으로 나오세요. 자, 꽃다발 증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예. 자, 꽃다발. 자, 그리고 선물도, 자, 우리 윤영 집사님 나오셔서 선물 좀, 자, 안 교장님 나와서 선물. 자, 먼저 꽃다발 먼저, 예. 박수! 와. 예. 자, 자, 이거 교회에서 주는 거예요. 자, 교회에서 주는 성경책. 예, 그 다음에 36 유기농에서 주는, 예, 우리밀 건빵. 예, 그다음에 목사님이 주는 양서. 예, 예, 축하합니다. 아, 우리, 예, 윤준희 쌤도 뭐 주나요? 예. 자, 우리 나오셔서 도결에게 축하 인사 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나오십시오. 예.